안녕하십니까, 자유입니다. 네, 오늘도 8월 11일 주식시장이 활짝 열렸는데요. 많은 분들이 <clears throat> 수익을 내고 좋은 모습으로 웃는 얼굴로 장을 마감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너무나 멋진 종목이 있어가지고 소개를 해드리려고 제가 카메라를 켰어요. 이거는 좀 혼자 먹기엔 조금 아까워서, 혼자 먹으면 또 배탈 날 수도 있잖아요. 체할 수도 있고, 시청자분들 점심값이라도 벌어줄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그 종목이 무엇이냐? 바로 이녹스 첨단 소재입니다. 이녹스 첨단 소재는 어떤 종목인지 한번 볼게요. 일단 기업 개요부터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녹스 첨단 소재는 이녹스 이 회사의 그 형제들이죠. 그리고 디스플레이 및 관련 부품을 제조하는 그런 회사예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막 여러 가지 정보를 분석하려고 하고 하다 보면은 우리가 올바른 판단을 할 수가 없어요. 진짜 중요한 핵심만 콕, 콕, 콕 집어가지고 그것만 딱 본 다음에 아, 괜찮다, 들어갈 만하다 그러면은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일단 1차적으로 검색기에 걸린 종목이기 때문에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한번 해볼 만합니다. 자, 그래서 그런 핵심 정보가 무엇인지 한번 볼게요. 그리고 액면만 딱 보더라도 배당 수익률이 1.43%예요. 여기 보너스로 배당까지 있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쭉 내려보면은 주주 현황. 주주가 이제 한 30% 이하면 좀 위험하다고 하는데 그것도 사실 별로 큰 상관은 없거든요. 근데 보면은 이녹스가 30%가 넘게 갖고 있죠. 안전빵. 거기에 심지어 국민연금공단이 이게 얼마나 좋은 건지 5%를 가지고 있어요. 앞으로 그러니까는 좀 전망이 괜찮다라고 보는 거죠. 투자 컨센서스도 4.0으로 강력 매수 구간에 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보면은 쭉 이렇게 있는데요. 솔직히 이런 거 다 공부해서 하려면은 굉장히 시간도 오래 걸리고 이게 맞는 정보인지 그런 것들도 확인해야 되고 도저히 우리 자영업자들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다 무시하세요. 그래서 보면은 다 무시하시고 내려보면은 재무를 보면은 매출액이 이렇게 쭉 잘 나오고 당기순이익, 영업이익 다 쭉쭉 잘 나오잖아요. 이 정도면 된 거예요. 이 정도면 아주 그냥 훌륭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시총도 5,170억으로 회사가 어떻게 될 일도 없을 것 같고 코스닥 치고는 아주 안정적인 회사죠. 네.
자, 그래서 기본 value는 아주 상당히 좋다. 통과! 그리고 보면은 여기 차트를 좀 볼게요. 차트를 보면은 여기가 이제 우리 고점이죠. 고점. 여기가 고점을 그렸는데 여기서 이제 거래량이 없잖아요.
3번 자리에서 종료합니다.
고점에서. 그러면은 이게 세력 이탈이 없다고 좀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압축해서 보면은 주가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움직였죠. 이렇게 내려갔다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지금 내려왔어요.
85번을 종료합니다.
그죠? 그러면 이 다음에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올라가겠죠. 올라가겠죠. 여기까지. 그래서 최소 우리 목표를 여기까지를 최대 여기까지 보는 겁니다. 또 여기 앞에도 이렇게 쌍바닥을 찍고서 여기서 내려오다가 한 번 더 이렇게 하고서 이렇게 갔잖아요. 이렇게 할 가능성도 있어요. 근데 보면 여기서 한 번 하고서 또 이렇게 해서 쌍바닥이 나오긴 했어요. 근데 이제 뭐 이게 100%는 없는 거니까 요게 이렇게 쌍바닥을 찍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국제 정세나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이렇게 찍고서 이렇게 갈 수도 있다. 이런 것들을 우리는 염두에 두고 매매를 해서 수익을 챙겨야 됩니다. 그래서 몰빵은 절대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몰빵은 절대 하지 말고
24번 자리에서 상품을 주문하였습니다.
이렇게 한 겁니다. 지금 뭐 상품 주문이 들어왔는데요. <laughs> 네, 제가 이제 자영업자다 보니까 계속 그런 뭐 주문도 들어오고 뭐 일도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잠시 주문 좀 처리하고 올게요.
제가 저기 지켰는데 쟤는 카드를 안 가져가지고 제가 여기로 보내드려야 될까요?
이체해줘.
7,800원이죠. 제가
오케이. 자, 왔습니다. 자, 그러면 또 이어서 또 종목 설명을 또 다시 좀 해드릴게요. 차트를 확대해서 보면은 이런 거래량이 이렇게 터지는 곳 있잖아요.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터졌죠. 여기도 터지고. 이런 데를 한번 살펴볼게요. 이런 데 살펴보면 이런 데서 장대 음봉, 예, 장대 양봉인데 거래량이 빵 터졌죠. 그래서 매수가 굉장히 많이 이루어진 거죠. 그리고 여기서도 매수가 이루어졌고, 여기 보시면 거래량이 평소보다 상당히 많죠. 평소에 대비해서 625% 그렇게 돼 있습니다. 평소보다 많은 거죠. 이렇게 해서 쭉 이제 올라가다가 여기가 그 고점인데 여기서 이제 쌍봉을 그렸죠. 쌍봉을 그렸는데 거래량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거래량이 없으면 세력이 이게 안 나갔다고 볼 수 있습니다.
98번 자리에서 사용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또 저기로 가보면 이제 여기에도 장대 양봉인데 거래량이 안 터졌죠. 이런 것들도 우리가 세력 형님들이 이렇게 매수를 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조금 체크를 좀 할게요.
여기서도 먹었고 여기서도 먹었죠. 여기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다 먹었다고 보면 돼요. 이런 식으로 먹었고 또 여기서도 이렇게 먹었죠. 그리고 여기서도 먹었지만 거래량 위에서 안 터지고 쭉 내려 빠져주죠. 아주 고맙게도. 그리고서는 최근이에요. 얘가 지금 최근 7월 21일 날 장대 양봉 아주 예쁘게 그리고서는 지금 여기에 살짝 눌림목을 가격을 눌러주다가 여기에 지금 빼꼼하게 보이는 요런 양봉 보이죠? 이게 오늘인데요. 요런 것들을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런 자리는 거의 뭐 방향이 이제 위쪽으로 간다, 이렇게 볼 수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굉장히 좋은 매수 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봤을 때도 이렇게 추세 전환이 이루어졌지만 이거를 조금 확대해서 보면 여기 지금 거래량 세력 형님들이 매입을 한 자리가 여기 보이죠? 이렇게 확대해 보면 이렇게 보이죠? 여기 보이고 지금 눌러주고 여기 이 자리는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요 세력 형님들보다 단가가 굉장히 좀 아주 좋은 그런 위치죠. 그죠? 아주 아름답습니다. 섹시하고 너무 섹시한 그런 종목이에요.
65번 자리에서 사용을 시작합니다.
거기에 또 매력을 더해주는 것이 바로 이 바닥이에요. 바닥. 여기 보면 바닥을 이렇게 딱 잡아줬죠. 쌍바닥을. 쌍바닥은 뭐다? 바닥, 진정한 바닥을 의미할 확률이 굉장히 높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닥 이게 여기서 turnaround 이 주가가 턴할 확률이 높다라고 보는 겁니다. 이거 아까 압축했을 때도 여기가 이렇게 내려오고 올라가고 내려오고 어떻게 된다고요? 올라간다고 했죠. 바닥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 추세선을 또 이렇게 더 보면은
36번 자리에서 사용을 종료합니다. 4번 자리에서 사용을 종료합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움직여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내려오고 올라가고 내려오고 올라가지 못하고 해서 여기로 올라갔죠. 내려올 수도 있어요. 내려올 수도 있지만 내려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여기서 한번 사고, 지금 이 자리에서 한번 사고, 그다음에 여기서 한번 더 사고, 여기 어서 와. 어서 와. 이 자리에서 이렇게 산다고 분할로 이렇게 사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 번, 두 번, 세 번 요 정도로 좀 오래 기다리고 뭐 그런 사람들은 한 번, 두 번 이런 식으로 두 번에 걸쳐서 매수를 한다면은 리스크를 좀 방어할 수도 있고 아주 좋은 매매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Thank you. 그래서 우리 이 종목이 어디까지 가는지 쭉 한번 쭉 관심 있게 지켜보겠습니다.